안녕하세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박도라의 기억이 거의 다 돌아왔네요. 박도라는 자신이 마지막을 위해 바다로 갔던 날 고필승을 만났다는 걸 모두 기억을 해냈네요. 그리고 그날 자신에게 너무도 모질게 굴었던 고필승의 모습을 다시 떠올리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날 그 순간의 장면만 기억한다면 당연히 고필승에게 서운한 마음이 무엇보다 앞서게 될 수도 있겠죠. 두 사람이 이미 사랑했던 사이라는 것 정도는 박도라가 지금 알고 있는 상황이니 말이죠. 하지만 기억이란 단편적인 부분만 떠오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모두 연결되면서 하나하나 머릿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당연히 박도라는 모든 걸 기억하게 됩니다. 그날 고필승이 왜 자신에게 그렇게 말했는지도 스스로 다 알게 되고요. 박도라가 잃었던 기억을 모두 떠올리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사람이 공진단과 백미자입니다. 물론 백미자는 이미 박도라가 기억을 다 찾기도 전에 어떤 사람인지 겪어보았는데요. 공진단에게 5억을 받아서 자신이 빌려 쓴 돈에 빚잔치를 해놓고는 대신 박도라를 공진단에게 넘겼죠. 박도라가 죽기 전과 똑같은 상황이 그대로 만들어졌던 건데요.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의 출연료를 미리 갚으래서 만든 2억인데 어이없게도 백미자는 혼자 날름 집어삼키려고 했었네요. 이렇게 좁은 집에서 살 수 없으니 큰 집을 구하겠다나 뭐라나 또 이유를 붙이면서 내놓지 않았던 건데요. 박도라는 자신이 더 이상 연인으로 공진단을 만나기 힘드니 우선 출연료라도 갚으래서 얼마라도 갚아보겠다면서 어렵게 그 돈을 마련했다고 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모른 척 아랑곳 없는 백미자였네요. 정말 백미자가 하는 그런 짓은 친엄마가 아닌 계모도 하지 않는 짓입니다. 아니, 인간의 탈을 쓴 사람이라면 절대 하지 못하는 짓인데요. 그러나 백미자는 늘상 하던 대로 그렇게 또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다른 가족들이 모두 들고 일어섰습니다. 특히 할머니가 참지 않았죠. 백미자에게 당장 돈을 내놓으라고 마구 몰아붙였던 건데요. 할머니가 그렇게 할 때는 정말 속이 시원했었네요. 그래서 할머니와 박도식, 박도준 덕분에 그나마 2억이라도 공진단에게 돌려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은 돈은 이제 3억.
공진단 같은 사람에겐 5억이나 3억이나 그게 그거겠지만 박도라는 그게 아니었죠. 속박되어 있는 입장에서 훨씬 마음이 가벼워지는 계기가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악랄한 공진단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박도라는 액션스쿨에서 연습을 하다 바닥으로 몸이 떨어지고 말았죠. 덕분에 기억의 일부가 돌아오게 되자 기억 되찾는 일을 도와주기 위해 고필승은 예전의 데이트 코스대로 박도라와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사실 기억을 찾게 해준다는 목적도 있었지만 고필승은 박도라와 예전처럼 둘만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것이죠. 둘이 데이트했다는 걸 알게 된 공진단은 죽어도 그런 걸 참지 못했네요. 김지영, 지금 고필승하고 나 사이에서 양다리 하고 있는 거야 뭐야. 공진단은 고필승과 박도라가 데이트하면서 뽑은 인형을 발로 마구 짓밟아버리고 말았네요. 누가 보더라도 두 사람의 데이트를 엉망으로 밟아버리고 싶다는 공진단의 마음이 그대로 반영된 행동이었습니다. 결국 그런 행동은 고필승과의 몸싸움을 유발하게 하는 것이었는데요. 지금 공진단은 큰 착각을 하고 있네요. 자신이 어떻게 해서든 고필승의 우위에 있다고 말이죠. 물론 고필승이 APP그룹 속에 고고엔터테인먼트의 대표기 때문에 그런 서열로 따지자면 공진단이 오너일가이기 때문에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시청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공진단이 공씨 집안의 오너일가가 절대 아니라는 엄청난 사실을 말이죠. 공진단은 진상구와 홍혜교 사이에 태어난 아들인데요. 이미 홍혜교는 유전자 검사까지 해서 그 사실을 알고 있지만 진상구 입만 틀어막으면 된다 생각하고 진상구에게 빨리 필리핀으로 돌아가라면서 돈으로 회유를 했는데요. 진상구 역시 바보는 아니죠. 필리핀으로 가려고 짐을 싸다 이상한 생각에 다시 마음을 돌렸네요. 왜냐하면 홍혜교가 했던 말이 머리에 번쩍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상구씨, 다른 사람들 앞에서 우리 진단이가 상구씨의 아버님 닮았다느니 그런 말은 제발 하지 말아줘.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면 큰일 난단 말이야. 실제 그 말을 직접 들을 땐 다른 의미를 생각하지 않았지만 곰곰이 다시 생각을 해보니 그 말은 엄청난 다른 의미를 가진 말이었는데요.
공진단이 실제 진상구와 아무 연관이 없다면 홍혜교가 진상구의 그런 말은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필리핀으로 가라고 해놓고는 바로 붙여서 그런 말을 했으니 바보가 아닌 밖에야 그게 무슨 말인지 진상구는 알아차릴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래서 진상구는 결국 자신이 공진단의 친아버지라는 걸 알게 되고 말았죠. 이제 진실을 알게 되었으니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될 일을 덜 떨어진 진상구는 이름 그대로 진상을 벌이게 되네요. 스스로 큰일을 치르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진단은 자신이 곧 공진택의 양자가 된다는 사실에 아주 마음이 부풀어 있는 상황입니다. 김지영이 자신의 말을 잘 듣지 않지만 곧 자신이 APP그룹의 회장이 되면 알아서 기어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꿈에 부풀어 있는 입장인데요. 더구나 결혼하려고 이미 정혼을 해둔 상황이지만 신부 역시 자신이 그룹 회장이 되면 다른 여자 만나는 걸 용서해주리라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멍청한 공진단이네요. 공진단이 어리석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죠. 공진단은 박도라가 왜 바다에 몸을 던졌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도라가 죽은 후 악몽을 몇 번이나 꾸었던 건데요. 결국은 홍혜교 손을 잡고는 용하다고 이름난 무당도 찾아가 굿판도 크게 벌였었습니다. 악몽을 꾸고 점집까지 찾아갔다는 건 자신이 박도라에게 잘못한 게 있다는 걸 이미 마음속으로는 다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스스로 인정하든 안 하든 박도라의 죽음에 가장 큰 책임을 가지고 있다는 건 기정사실인데요. 자신과의 만남을 거부한다고 모든 광고를 다 끊어지게 공진단은 중간에 사람을 넣어 작업을 다 해놓았었죠. 거기다 자신과의 약혼을 거부했다고 대역 배우까지 섭외해서는 결국 박도라를 스폰서 배우로 만들어 놓고는 더 이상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만든 사람이 바로 공진단인데요. 공진단은 순간적으로는 박도라에게 아주 미안한 감정을 가졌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죠. 박도라가 김지영의 모습으로 나타나니 다시 감정이 생겨 또 백미자와 똑같은 짓을 함께 벌였던 건데요. 이제 공진단은 파리 목숨입니다. 박도라의 기억이 돌아왔으니 말이죠. 더구나 김지영이 박도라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던 공진단 입장에서는 귀신에 홀린 것처럼 박도라가 무서울 텐데요. 박도라는 서서히 공진단의 목을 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고필승이 도움을 주면서 대역 배우를 찾게 되고 공진단이 박도라를 제거하기 위해 어떤 일을 벌였는지 세상이 다 알게 되겠네요. 공진단이 APP그룹에 온갖 망신을 다 당하게 해서 골치 아프게 되는 바로 그 순간 세상은 또 하나 밝혀진 진실 때문에 온통 시끄럽게 되겠네요. 진상구가 공진단이 자신의 아들이라는 걸 만천하에 알리게 되니 말이죠. 진상구는 돈으로 입막음하려고 애쓰는 홍혜교도 미웠지만 자신을 아버지로 인정해주지 않는 아들 공진단에게 크게 상처를 입게 된 것인데요. 공진단은 진상구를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무시하고 질시하면서 없는 사람 취급을 했던 것입니다. 돈도 좋고 명예도 좋지만 아들로부터 창피를 당하고도 돈 때문에 참아줄 부모는 잘 없을 텐데요. 진상구도 마찬가지였죠. 결국 스스로 공진단이 자신의 아들이라는 유전자 검사서를 세상에 공개하게 됩니다. 박도라의 기억이 돌아오게 되면서 공진단이 박도라에게 저질렀던 일이 세상에 일파만파 다 퍼져버려 공진단은 어딘가 숨고 싶을 상황인데요. 그룹의 후계자라고 그런 짓을 벌인 것으로 생각해 세상 사람들은 돈으로 갑질하는 거냐고 공진단과 그룹의 비난의 화살을 보내게 되는데요. 그런 입장인 공진단이 알고 보니 공씨 집안의 오너 일가가 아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으니 창피해서 이젠 어디 숨을 곳도 없어져 버리게 된 거죠. 결국 공진단은 죄값을 받게 됩니다. 자신이 나서서 박도라를 바다로 내몰았으니 아마도 그 죄값은 그대로 자신에게 내려지는 건데요. 홍혜교 역시 마찬가지죠. 홍혜교는 15년 전 여자도 그룹의 후계자가 될 수 있다는 장수연의 말에 너무도 화가 나서 공마리를 차로 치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공진택이 APP그룹을 공마리에게 물려주게 돼서 공진단은 비주류가 될까 걱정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젠 그런 생각은 꿈에도 할 수가 없게 됐네요. 일단 공진단은 공씨 집안과는 전혀 무관한 사람이라는 걸 진상구가 낱낱이 밝혔으니까요. 남의 자식 죽이려고 했던 홍혜교는 결국 그 벌로 공진단을 잃게 되는 벌을 받게 되겠네요. 남은 사람은 백미자입니다. 아무리 엄마지만 남들이 저지르지도 않을 일을 자신의 딸 박도라에게 저지른 사람이 바로 백미자인데요. 그래도 백미자는 박도라에게 복수를 당하지는 않고 다시 도박에 손을 대게 돼서 돈을 빌려준 조직무리들에게 당하게 되면서 드라마의 막이 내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결국 APP그룹은 고필승이 후계자가 되는데요. 그와 동시에 고필승과 박도라는 성대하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겠네요.
이제야 드디어 두 사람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건데요. 인과응보, 사필귀정. 공진단의 죽음이 조금 충격이긴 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은 그에 대한 응당한 죄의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그래서 홍혜교는 공진단의 장례식을 치른 후 어디론가 사라지게 되겠네요. 이제까지 장수연에게 으르릉대던 공대숙도 함께 떠나게 되고 말이죠. 공마리는 15년 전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면서 상태가 좋아져서 정상으로 돌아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고필승은 친아버지 공진택으로부터 그룹을 물려받게 되지만 키워준 부모에게도 효도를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갈 것이라 짐작이 됩니다. 이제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는 10회 정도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빨리 박도라와 고필승이 더욱 사랑하는 상황으로 스토리가 진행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한 줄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